이스라엘이 레바논 베이루트와 다른 도시들을 공격하고 이란이 지원하는 이슬람 반군 헤즈볼라가 이스라엘로 로켓을 쏘는 치열한 공방이 벌어진 가운데 양측 간 휴전이 성사됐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26일 휴전 합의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Effective at 4 a.m. tomorrow local time, the fighting across the Lebanese-Israeli border will end. will end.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26일 바이든 대통령에 앞서 연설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가자지구 전쟁과 관련해 헤즈 볼라가 시작해 1년 넘게 이어진 국경 충돌을 끝내기로 합의했습니다. 가자에서는 이스라엘이 이란이 지원하는 또 다른 조직인 하마스와 싸우고 있습니다. <놀람> 네타냐후 총리는 지난해 10월 하마스의 치명적인 테러 공격 이후 가자 작전과 이란의 위협에 다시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레버넌 휴전이 가자 휴전과 하마스가 구금한 이스라엘인 인질 석방으로 이어질 징후는 없습니다. 이러는 26일 유엔 포럼에서 이스라엘 정부가 전쟁 범죄와 대량 학살을 저질렀다고 비난했습니다. 또 국제 형사 재판소가 가자 전쟁과 관련해 이스라엘 지도부에게 체포 영장을 최근에 발부한 것을 환영했습니다. 휴전에 따라 이스라엘 군은 네바논과 이스라엘 경계 남쪽으로 후퇴하고, 헤즈 볼라는 리타니강 북쪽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휴전합의는 이스라엘과 헤즈 볼라의 싸움에 관여하지 않은 네바논군이 양측 사이 지역을 순찰할 것을 요구합니다. 미국과 프랑스는 휴전 위반이 있는지 지켜볼 것입니다.